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국민연금을 더 많이 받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데요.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받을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일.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중요해요. 국민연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가입 기간입니다. 같은 금액을 납부하더라도 가입 기간이 길수록 더 많은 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월 이십만 원을 십 년 동안 납부하는 것보다 월 십만 원을 이십 년 동안 납부하는 것이 더 유리하답니다. 이. 납부 예외자도 걱정 마세요. 출산이나 육아, 실직 등으로 국민연금 납부를 중단하신 분들도 계시죠? 이런 경우 납부 예외자로 분류되는데요. 다시 소득이 생기면 국민연금 납부를 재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임의 가입 제도를 통해 소득이 없어도 자발적으로 국민연금을 납부할 수 있어요. 삼. 반환일시금 다시 납부하면 가입기간 복원. 과거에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십 년 미만이라 반환일시금을 받으신 분들 계시죠? 이 반환일시금을 다시 납부하면 예전의 가입기간을 복원할 수 있습니다. 단, 이자를 함께 납부해야 하며 이자는 반환일시금을 받은 시점의 금리에 따라 달라집니다. 사. 추후납부 제도 활용하기. 납부 예외 기간이나 적용 제외 기간 동안 납부하지 못한 보험료를 나중에 납부하는 추후납부 제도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 국민연금 가입 기간을 늘릴 수 있어요. 단, 추후납부는 최대 백십구 개월까지 가능하며 신청 시점의 보험료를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오. 임의 계속 가입으로 연금 더 받기. 육십 세가 되어 국민연금 의무 가입 대상에서 제외되더라도 임의 계속 가입을 통해 육십오 세까지 보험료를 납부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연금 수령액을 더욱 늘릴 수 있어요. 팁! 국민연금은 소득이 있는 국민이라면 누구나 가입 대상입니다. 가입 기간이 길수록 납부 금액이 많을수록 연금 수령액이 늘어납니다. 반환일시금을 받았더라도 다시 납부하면 가입 기간을 복원할 수 있습니다. 추후납부와 임의 계속 가입 제도를 활용하면 연금 수령액을 더욱 늘릴 수 있어요. 마무리하며 오늘은 국민연금을 더 많이 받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노후를 위한 준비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